송선미 씨 남편 피살 사건 지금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경찰이 이제 이 수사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그걸 근거로 언론들이 여러 가지 보도를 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송선미 씨 측 소속사가 입장을 발표하면서 지금 상당히 혼돈 속으로 빠지고 있는데 손 변호사님, 지금 어찌 돼 가고 있습니까?
네. 네, 일단 차근차근 하나씩 그 입장이 다른 부분들을 이제 검토하기 전에 일단 확인된 부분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럴까요? 네네. 네. 그럴까요?
네.
네네.
이틀 전이죠. 21일 오전 11시 40분에 서울 서초구에 있는 한 법무법인 변호사 사무실 회의실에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
이제 29세 무직인 조모 씨가 이제 송선미 씨의 남편인 이제 46세 고모 씨에 대해서 가해 행위를 했습니다.
네. 아하.
아주 흉기를 휘둘러서 살해했는데요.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이 피의자가, 즉 살해 용의자가 경찰에 했던 진술은 이렇습니다.
네.
재산 다툼이 있어서 송선미 씨의 남편 고인이 분쟁에 휘말려 있었다.
네. 아하.
그런데 자신에게 그 분쟁 관련된, 상속 관련된 분쟁이었는데 그 분쟁 관련돼서 정보를 제안하면 수억 원을 주겠다라는 그런 제안을 했고 거기에 응했다.
네.
그런데 약속을 지키지 않고 1,000만 원만 줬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분개해서 살해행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경찰에서 진술했고요.
네. 네.
경찰이 그 부분을 또 언론에 이야기해줬거든요.
네.
여기까지는 일단 그래서 사건이 그렇게 진행된 것이구나 라고 많이 짐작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과연 그 말이 맞는지 송선미 씨 측의 이야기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좀 확인이 좀 필요한 상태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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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까지는 어제 저희가 전해드렸던 내용인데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손 변호사님과 김복준 의원님이 설명하시겠지만 지금 소속사 측이 입장을 내놓으면서 송선미 씨 측의 소속사가 입장을 내놓으면서 지금 반전 상황을 맞게 됐는데 지금 어제 상황입니다. 어제 상황에서 이를 토대로 저희가 경찰에 취재했던 내용을 좀 먼저 들려드리고 차근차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했다는 건 맞는 거죠?
네, 예.
조폭이다 이런 뭐 얘기도 나오는데 그냥 일반인이고 전과도 없고요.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네, 예.
아,
그 친손자하고 외손자 간의 소송 다툼을 봐야죠. 이게 할아버지가 친손자한테 재산을 다 주니까 외손주들이 친손주하고 재산 다툼 하는 거죠.
네.
일본에서 친손주를 만났는데 그 뒤로 이제 연락이 안 됐고 그 뒤로 어렵게 힘들게 살다가 우연히 친손주하고 연락이 됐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
큰손주를 만나서 이제 큰손주 일을 도와줬는데 그 일을 도와주면은 뭐 생활비 같은 걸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었다.
네.
그래서 이제 저 외손주 쪽으로 붙었다. 자기는 더 많은 돈을 줄 줄 알았는데 1,000만 원밖에 안 주니까 준비했다.
네. 경찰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렸던 건가요?
네, 예.
근데요, 손 변호사님, 지금 경찰이 이 밝힌 내용은 지금 송선미 씨의 남편분은 안타깝게도 지금 고인이 되셨기 때문에 어떤 진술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살해 용의자의 얘기를 듣고 지금 저희 취재진에게 지금 얘기를 해준 거잖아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송선미 씨의 소속사 측 입장은 뭡니까?
일단 두 가지 점에서 큰 차이가 있는데요.
네네.
첫 번째, 고인이 관련되어 있던 분쟁이 도대체 무슨 내용의 분쟁이냐입니다.
네.
피의자는 상속 분쟁이라고 했는데, 하지만 송선미 씨 측에서는 그게 아니다.
네. 아하.
아직까지 그 고인의 외할아버지가 생존해 있는데 무슨 상속 문제냐.
아하.
지금 피의자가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다 라는 입장입니다.
네.
생존해 있는 상태에서 이 외할아버지의 재산이 고인과 고인의 상대방이었죠.
네.
소송 상대방에게 다 넘어갔다.
네.
그렇게 불법으로 넘어갔던 재산을 돌려받기 위한 그런 법적인 절차를 진행하던 중이었기 때문에 상속 관련된 소송이라는 피의자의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아하. 아. 네. 네. 그럼 간단히 일단 정리를 하면 상속 분쟁이 아니라 재산 관련 분쟁이다. 재산 분할 분쟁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예, 상속 분쟁의 대부분이 재산 관련 분쟁이지만 사실은 명확히 동의어는 아니거든요.
아하. 네. 아하.
그래서 피의자가 의외로 생각보다 부정확한 진술을 했거나 또는 경찰을 거치면서 약간 좀 내용이 왜곡됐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어떨까요? 우리가 어제까지 알고 있던 사실 중에, 그 얘기 중에는 이 살해 용의자가 송선미 씨 남편에게 애초 약속한 이 금액을 받지 못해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잖아요. 이 부분에도 혹시 입장 나왔습니까?
이 부분이 사실 더 입장 차이가 큰데요.
아, 네.
일단 그 송선미 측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오랫동안 알고 있던 사이도 아니고 처음 만난 게 그 사건 발생 4일 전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고인의 상대방 측에서 여러 가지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 이 피의자가 갑작스럽게 입장을 바꿔서 소송 관련된 정보를 줄 테니 만나자라고 먼저 연락을 해왔고 여기에 응해서 4일 전에 처음 만난 것이다.
네. 네. 아하.
그리고 또 사건 발생했던 그날이 불과 세 번째 만나는 자리였다라고 하면서 피의자의 이야기와 송선미 측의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다른데요.
네. 그러네요.
만약에 송선미 씨 측의 이야기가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개인적으로 그 부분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피의자의 어떤 그 정신적인 상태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의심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아하. 그러면, 네, 김 의원님. 경찰은 어떻게 해야 돼?
그게 송선미 씨 측에서 이야기하는 대로라면 지금 이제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거는 친손주하고 일본에서 유학하면서 이 범인 그 범인 그 사람 이름 뭐죠?
네. 조모 씨입니다. 네.
조모 씨.
네.
조모 씨가 그 사람하고 알고 있고 친손주의 사정을 잘 알기 때문에 마치 발탁해서 데려온 것처럼 회유해서 데려와서 나를 도와주면 돈을 주겠다 했는데 그 약속한 금액보다 적어서 살해당했다고 지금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송선미 씨 측에서 얘기하는 건 그거거든요. 아니다.
아하.
우리가 그 사람을 알거나 해가지고 회유해서 데려온 게 아니다.
아.
그 사람 스스로가 우리한테 전화를 해서 이쪽 편을 치우고 당신네 편을 도와줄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네. 네. 아하.
그러니까 회유해서 데려온 거하고 그 사람 스스로가 온 게 다르다는 겁니다.
네.
송선미 씨 측 얘기는.
그건 큰 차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는 보니까요.
네. 네.
이제 결국은 제가 볼 때는 똑같은 소리기는 해요. 상속 전 재산 분배의 문제인데 지금 생존해 계신 99세 외할아버지가 아마 장손한테 서울에 있는 모 부동산을 미리 좀 증여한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근데 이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면 상속을 공평하게 분배받을 권한이 있는 외손주들 입장에서는 그것도 미리 증여가 되면 안 되는 거죠.
네.
자신들이 받을 거 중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부동산이 처분되는 거를 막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큰 틀에서 보면 상속 재산 관련된 문제인 건 맞죠.
네. 네.
예.
아, 넓은 의미에서. 하지만 어쨌든 동의어는 아니니까요.
예.
네, 그런데 그 조모 씨 살해 용의자입니다. 경찰 진술에서 이렇게 됩니다. 아, 송선미 씨 남편 고 씨가 재산권 분쟁에서 유리한 정보를 주면 2억 원 정도, 여긴 구체적인 액수가 나옵니다.
네.
2억 원 정도 사례금을 주기로 해놓고 실제로는 1,000만 원밖에 줄 수 없다고 말을 바꿔 분노가 치밀었다고 지금 이 살해 용의자는 경찰에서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걸 고지고대로 지금 믿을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혼돈 속으로 빠지고 있는데, 그렇다면 어제 경찰이 밝힌 내용을 토대로 오늘 여러 조간들이 또 보도를 했는데 그 보도 관련해서 과연 진위가 어떻게 되는지 뉴스파이터 제작진이 또 한번 경찰에게 전화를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피의자는 아직 별다른 말은 더 이상 하지 않는 건가요? 그 약속한 돈 이야기 외에는요?
네, 예.
지금 그 경찰 관계자들 인터뷰 나온 거 보면 지금 그 상속 소송 다툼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 송선미 씨는 아니라고 또 밝히고 있어가지고요.
상속이 아니고 현재 지금 재산을 물려받은 장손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장손한테 재산이 갔냐 안 갔냐 그거 관련된 재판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할아버지가 살아 계세요 지금.
지금 경찰 얘기, 이건 오늘 저희가 취재한 겁니다. 오늘 아침 취재한 겁니다. 그런데 김복준 의원님, 지금 경찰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 일단 지금 그 송선미 씨 남편 고모 씨 입장에서는 그 외할아버지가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외할아버지.
그렇습니다.
그분이 아직 돌아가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유산 분쟁으로 보면 안 된다.
예. 맞습니다, 그거는.
그래서 지금 이건 재산 분쟁이다. 재산 다툼이다.
예.
라고 일단 해줬고요. 그리고 뒤 앞에 부분 보면은 피의자는 약속한 돈 이야기 외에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있나 했더니 여기서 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피의자는 계속해서 지금도 약속한 돈을 안 줘서 살해했다라고 주장하는 건가요, 지금?
그렇죠. 피의자는 지금 뭐 2억 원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액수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
2억 원을 자신을 도와주면 2억 원을 준다 했는데 안 줘서 그게 분노가 치밀어서 살해를 했다고 살해 동기를 지금 밝히고 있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부분은 경찰이 이제 다각도로 그 말이 맞는지 사실인지 여부는 또 따져봐야 돼요.
네. 밝힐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다각도의 방법이 있죠.
다각도로, 아하, 네.
예, 그렇고요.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상속이라는 거는 지금 아직 99세 생존해 계시잖아요.
네.
상속은 사망한 이후에 개시되는 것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속을 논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아하, 네.
다만 이분이 살아계시는 동안에 친손자한테 그 일정한 재산의 일부를 증여를 해주게 되면 다른 그 재산을 상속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증여가 부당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죠.
네. 네. 아.
나중에 그 재산도 다 똑같이 공평하게 나눌 재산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 불법하게 그 증여됐다는 부분, 그거에 대한 분쟁이 있는 걸로 보여요.
아, 네. 쉽게 말하면 이 송선미 씨 남편, 고인이 된 이 송선미 씨 남편 고모 씨 입장에서는 그 재산이 정당한 방법으로 배분이 분배가 된 게 아니다라고 지금 그래서 지금 법적 다툼을 하던 건데, 근데 홍수민 아나운서,
예.
네.
대체 그러면 이 송선미 씨 남편 고모 씨의 외할아버지라는 사람은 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이 외할아버지가 18살 때 일본으로 건너갑니다.
네. 아하.
그래서 굉장히 크게 사업에 성공을 하는데 일본 교토의 이 4성급 호텔을 이제 운영해서 이제 회사가 점점 커집니다.
네.
일본 전역에 퍼져 있고 아마 우리나라 분들도 일본 여행 가시면 한 번쯤 이곳에서 묵어보셨을 겁니다.
아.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회사는 일본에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부동산과 또 재산 이런 건 또 서울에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아, 일본 교토의 유명한 그 4성급 호텔도 갖고 있고 서울에도 적지 않은 부동산을 갖고 있고 최소 지금 저 CG 나옵니다만 수백억 원대 자산가로 알려져 있고, 특히 그 아래 보세요. 홍수민 아나운서.
네.
2000년대 기부 활동을 화제했다. 이런 얘기도 있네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제 사업이 크니까 또 이제 사회에 환원하자는 차원에서 기부됐던 것 같은데 또 여기서 전 또 생각해 볼 거는 정말 유산 문제였더라면 일본에서 뭔가 좀 이런 분쟁이 더 있지 않았을까.
아하. 네. 네. 아하.
근데 차라리 이 재산 문제이기 때문에 이 서울의 변호사 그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하. 지금 이 송선미 씨 남편 외할아버지라는 분은 18살 때 일본으로 건너가서 한마디로 그냥 맨손으로 자수성가를 한 그런 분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그런데 홍수민 아나운서, 왜 그러면 송선미 씨 남편 고모 씨는 이 재산 다툼에 관여를 하게 됐던 걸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외가 쪽이나 친가 쪽 이 자손들이 이 재산을 갖고 싸우게 되는데 이 할아버지가 친가, 네.
네. 네. 원래 이제 이 송선미 씨 남편은 어떤 변호사도 아니고 어떤 그 미술, 그 영화계의 설치 미술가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미술 감독 겸 설치 예술가입니다.
네네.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뭐 질주, 천하장사 마돈나, 뜨거운 것이 좋아 등 아마 익숙한 영화에서 미술 감독을 맡기도 하셨고요.
네. 아.
또 에이모션 전시사업부 대표로 2007년에 설치 예술품 모래시계까지 전시를 했던 이 설치 예술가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 손 변호사님, 이런 이 영화계에서 잘 알려진 예술가가 왜 이런 분쟁에 끼어들었을까요?
네.
사실 뭐 직업이라든지 그동안의 성과는 사실 큰 관계는 없는 것이고요.
네.
이게 혈연 관계이기 때문에 이제 이 분쟁에 휘말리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하. 네.
왜냐하면 이 고인이 소송의 당사자는 아닐 거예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소송인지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지 제가 확인을 못했지만 지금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이 고인의 외할아버지가 재산이 많았고 이 고인의 외할아버지가 사망했을 경우에 이제 고인의 모친 그리고 또 장남으로 알려져 있는 그 외삼촌이 상속을 하게 되는데 그 상속을 할 때는 이제 유언이 없다고 한다면 법정 상속분에 따라서 나눠서 하게 되거든요.
네. 하하. 네. 네. 아하. 네.
그런데 상속이 이루어지기 전에, 즉 외할아버지가 아직 생존해 있는데 미리 그 재산 중에 상당수가 장남인 외삼촌으로 이미 넘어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다면 지금 상태에서 이거를 돌려받으려면 이 소송은 외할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인 외삼촌, 장남 상대로 하는 소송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이 고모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손자죠.
아. 네.
외손자로서 외할아버지를 위해서 소송을 도와주는 입장이었을 것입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소송을 이제 준비 또는 진행하는 중에 이런 참변이 생겼는데 결국 뭐 직업적인 것이라든지 이런 게 영향을 미친 것이라기보다는 가족관계, 즉 혈연관계에서 분쟁을 해결해주는 그런 한쪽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아하. 네. 네. 아. 네.
그리고
그러니까요, 할아버지가 친손자한테 아직 상속이 개시되기 전이잖아요.
네. 네.
살아계시니까. 그 전에 이제 그 재산을 일부 줘버리면 나중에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공평하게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침해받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증여해 준 거를 취소하라는 소송을 한 것 같습니다.
아하.
예, 지금 증여, 할아버지가 친손자한테 일부 준 재산의 어떤 증여를 취소해달라는 취소 소송을 하고 있는 중인 걸로 보여요.
네. 네.
또 일부 보도에 따르면은 이게 증여를 외할아버지가 본의에 따라서 장남에게 다 넘겨준 것이 아니라 이게 외할아버지의 의도에 반해서 외할아버지가 하지도 않았는데 재산이 불법적으로 건네졌다라는 그런 보도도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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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여기 중요한 건요. 일단 정확한 건 이 유산 상속 분쟁이 아니라 재산 분쟁이다. 현재 지금 외할아버지는 이 송선미 씨 남편 고모 씨의 외할아버지는 생존해 계시기 때문에 재산 분쟁인데 여기서 어쨌든 궁금증은요.
그렇죠?
송선미 씨 측 이 소속사가 그 고모 씨가, 즉 송선미 씨 남편이 살해 용의자와 어떤 돈 거래를 약속한 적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없다고 밝혔기 때문에 더더욱 살해 원인이 미스터리 속으로 지금 빠지고 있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자, 이런 가운데 홍수민 아나운서,
그렇죠.
네.
소속사 측이 지금 송선미 씨가 어떤 상태인지도 지금 얘기를 해줬죠?
그렇습니다. 이제 소속사 측에서는 송선미 씨가 큰 슬픔에 빠졌다면서 입장을 밝혔는데 송선미 씨와 유족들은 불시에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정확한 사실관계는 경찰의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것이니까 세상을 떠난 고인과 유족의 커다란 슬픔과 상처를 배려하면서 사실과 다른 지나친 추측성 글이나 자극적인 추가 보도는 모쪼록 자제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최명규 원장님, 어제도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만은 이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거예요. 특히 결혼한 8년 만에, 9년 만에 이 딸을, 사랑하는 딸을 얻고 나서 남편과 이 남편이 딸바보처럼 지낼 정도로 딸에 대한 사랑이 극진했는데 그 남편이 지금 이렇게 참변을 당하다 보니까 송선미 씨와 그 가족들의 이 슬픔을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제 질병, 예를 들어서 뭐 질병으로 자연사를 했다 그래도 엄청나게 슬픈 일이 되는 거고요.
네.
그런데 만약에 사고사라 그러면 더 슬퍼지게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거는 범죄의 피의자가 돼서 살인인으로 사망이 더욱더 슬프게 되는 건데, 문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본인의 슬픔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하게 되는 게 아니라 자꾸 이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면서 자신의 굉장히 슬픈 이 사건이 남들한테는 어떤 호기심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더더욱 슬퍼지게 되는 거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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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이 소속사 입장처럼요, 여기에서 불필요한 추측성 글이나 자극적인 기사, 이런 것, 특히 추측성 글을 혹시라도 네티즌 분들이 이 인터넷상에 올리는 건 정말 자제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 분쟁이 또 어떻게 될지, 이 분쟁 관련 기사 또 계속 나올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또 지켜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
이제 29세 무직인 조모 씨가 이제 송선미 씨의 남편인 이제 46세 고모 씨에 대해서 가해 행위를 했습니다.
네. 아하.
아주 흉기를 휘둘러서 살해했는데요.
네.
그 과정에서 이제 이 피의자가, 즉 살해 용의자가 경찰에 했던 진술은 이렇습니다.
네.
재산 다툼이 있어서 송선미 씨의 남편 고인이 분쟁에 휘말려 있었다.
네. 아하.
그런데 자신에게 그 분쟁 관련된, 그 상속 관련된 분쟁이었는데 그 분쟁 관련돼서 정보를 제안하면 수억 원을 주겠다라는 그런 제안을 했고 거기에 응했다.
네.
그런데 약속을 지키지 않고 1,000만 원만 줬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분개해서 살해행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경찰에서 진술했고요.
네. 네.
경찰이 그 부분을 또 언론에 이야기해줬거든요.
네.
여기까지는 일단 그래서 사건이 그렇게 진행된 것이구나 라고 많이 짐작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과연 그 말이 맞는지 송선미 씨 측의 이야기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좀 확인이 좀 필요한 상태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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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까지는 어제 저희가 전해드렸던 내용인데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손 변호사님과 김복준 의원님이 설명하시겠지만 지금 소속사 측이 입장을 내놓으면서 송선미 씨 측의 소속사가 입장을 내놓으면서 지금 반전 상황을 맞게 됐는데 지금 어제 상황입니다. 어제 상황에서 이를 토대로 저희가 경찰에 취재했던 내용을 좀 먼저 들려드리고 차근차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했다는 건 맞는 거죠?
네,
송선미 씨 남편 피살 사건 지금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경찰이 이제 이 수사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그걸 근거로 언론들이 여러 가지 보도를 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송선미 씨 측 소속사가 입장을 발표하면서 지금 상당히 혼돈 속으로 빠지고 있는데 손 변호사님, 지금 어찌 돼 가고 있습니까?
네. 네, 일단 차근차근 하나씩 그 입장이 다른 부분들을 이제 검토하기 전에 일단 확인된 부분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럴까요? 네네. 네. 그럴까요?
네.
네네.
이틀 전이죠. 21일 오전 11시 40분에 서울 서초구에 있는 한 법무법인 변호사 사무실 회의실에서
예, 예.
조폭이다 이런 뭐 얘기도 나오는데 그냥 일반인이고 전과도 없고요.
그런 건 아닙니다. 네, 네, 예.
아,
그 친손자하고 외손자 간의 소송 다툼을 봐야죠. 이게 할아버지가 친손자한테 재산을 다 주니까 외손주들이 친손주하고 재산 다툼 하는 거죠.
네.
일본에서 친손주를 만났는데 그 뒤로 이제 연락이 안 됐고 그 뒤로 어렵게 힘들게 살다가 우연히 친손주하고 연락이 됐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
큰손주를 만나서 이제 큰손주 일을 도와줬는데 그 일을 도와주면은 뭐 생활비 같은 걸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없었다.
네.
그래서 이제 저 외손주 쪽으로 붙었다. 자기는 더 많은 돈을 줄 줄 알았는데 1,000만 원밖에 안 주니까 준비했다.
네. 경찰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렸던 건가요?
네, 예.
근데요, 손 변호사님, 지금 경찰이 이 밝힌 내용은 지금 송선미 씨의 남편분은 안타깝게도 지금 고인이 되셨기 때문에 어떤 진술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살해 용의자의 얘기를 듣고 지금 저희 취재진에게 지금 얘기를 해준 거잖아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송선미 씨의 소속사 측 입장은 뭡니까?
일단 두 가지 점에서 큰 차이가 있는데요.
네네.
첫 번째, 고인이 관련되어 있던 분쟁이 도대체 무슨 내용의 분쟁이냐입니다.
네.
피의자는 상속 분쟁이라고 했는데 하지만 송선미 씨 측에서는 그게 아니다.
네. 아하.
아직까지 그 고인의 외할아버지가 생존해 있는데 무슨 상속 문제냐.
아하.
지금 피의자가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이다 라는 입장입니다.
네.